새 엠씨로 새 시즌 첫 방송을 준비 중이던 케이비에스 장수 시사교양 프로그램 역사저널 그날이 석 달의 재정비 시간을 가진 뒤 당초 오는 십구일 방송 재개를 앞두고 있었지만 무산되었습니다. 제작진은 사월 삼십일로 예정되었던 개편 첫 방송 녹화 직전인 사월 이십오일 저녁 여섯 시 반쯤 이재원 제작일본부장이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조수빈 씨를 낙하산 엠씨로 안치할 것을 최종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작진은 이미 엠씨와 패널, 전문가 섭외와 대본까지 준비를 마치고 유명 배우를 섭외해 코너 촬영도 끝낸 시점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첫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던 그때 본부장이 녹화를 며칠 앞두고 비상식적 지시를 내린 것이라고 주장했고 마침내 무기한 잠정 중단 통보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제작진은 중립성이 중요한 역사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치적 논란이 불거질 수 있는 인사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도 했는데 조 아나운서가 지난해 대통령 직속 국민통합위원회 위원을 지내고 백선엽 장군 기념사업회 이사를 맡고 있는 점을 이유로 든 겁니다. 당초 제작진이 엠씨로 섭외했던 유명 배우는 한가인 씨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 본부장 결정에 반발하며 녹화가 보류되고 있던 사이 조수빈 씨가 프로그램에 불참하겠다는 의사를 통보해 제작진은 프로그램 재개를 호소했지만 이재원 본부장은 조직의 기강이 흔들렸다는 이유를 대며 잠정적 폐지를 고수했고 언제까지 보류가 이어질지 알 수 없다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제작진은 그러면서 십 년을 이어온 대한민국 대표 역사 프로그램을 무책임하게 망가뜨리려는 이재원 본부장과 박민 사장은 당장 역사저널 그날 폐지를 철회하고 정상화에 나서라고 촉구했습니다. 역사저널 그날은 이천십삼 년 시월부터 방송된 케이비에스의 대표적 역사 프로그램으로 지난 이월 십일일 방송을 마친 뒤 재정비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해 케이비에스는 프로그램 리뉴얼 과정에서 형식과 엠씨, 출연자 섭외와 관련해 의견 차이가 있었다며 폐지가 아닌 재정비로 향후 제작을 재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수빈 씨 소속사 측도 케이비에스 내부에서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전혀 모르고 진행자 섭외 요청도 받은 사실이 없다면서 조수빈 씨를 낙하산이라는 표현과 함께 편향성과 연결지은 것에 유감을 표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앞서 지난 이월에도 이재원 본부장 주도로 사월 십팔일 방송 예정이었던 세월호 십 주기 다큐를 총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이유로 해당 일자에 내보내지 않기로 결정해 논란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그때와 이번 모두 이재원 제작본부장이 내린 지시로 밝혀졌습니다. 케이비에스 측에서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제작사상 유례가 없는 일이라면서 이 본부장 등 사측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씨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씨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